네, 안녕하세요. 인생디자인학교 맛있는 고전 진행자 태희쌤입니다. 아, 지난번에 바보경 에 들어가면서 머릿말을 제가 읽었고요. 오늘은 제일 편 위인편 사람의 덕 예, 낭독하겠습니다. 정판교는 완벽한 사람은 좋은 인재가 아니다 라고 했다. 지기 싫어하고 두각을 나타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성이지만 자신의 총명과 재주를 드러내는 순간 정을 맞는 모난돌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따라서 뛰어난 지혜를 가졌으나 어리석은 척하고 높은 기량을 지녔으나 서툰 척하고 훌륭한 언변을 지녔으나 말이 어눌한 척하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이 보여주는 바보 철학의 절묘한 응용이다. 총명을 드러내는 것은 하근의 시작이며 어수룩한 척하는 것이 총명한 사람의 지혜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자기를 내세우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 하근으로서 낮추는 삶, 삶이야말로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다. 내지외우. 속은 지혜로우나 겉으로는 어리석다. 모자라는 척하는 법. 속으로는 지혜로우나 겉으로는 어리석다는 말이 총명한 사람의 특징이라면 제끼에 넘어간다는 말은 장끼를 부리는 사람에 대한 가장 적절한 표현일 것이다. 큰, 지, 큰 지혜를 지녔으되 어리석은 척하라 하라. 이는 고금을 통틀어 처세의 지혜가 담겨있는 오묘함이다. 난득 호도경. 총명한 바보짓을 하지 마라. 지혜로우나 어리석은 척하고 기량이 뛰어나나 우둔한 척하는 것은 자고로 총명한 사람의 본질이다. 따라서 총명한 사람은 늘 숙이고 낮추지만 미련한 사람은 스스로 총명한 척하여 결국 다른 사람의 웃음거리가 된다. 태평강기에 다음과 같은 고사가 나온다. 한 노나라 사람이 긴 장대를 가지고 성안으로 들어갈 궁리를 하다가 먼저 장대를 세워서 들어가려고 했다. 하지만 장대가 성문보다 높아서 들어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장대를 눕혀서 들어가려고 했지만 장대가 성문의 폭보다 길어서 들어갈 수가 없었다. 이렇게 성으로 들어가지 못하여 근심하고 있을 때 한 노파가 그에게 다가오더니 이렇게 말했다. 나는 말일세 성현이라고 할 수 없지만 아주 많은 일들을 보아왔네. 장대를 자르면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왜 그러고 있는 것인가?
이리하여 노나라 사람은 노파의 말대로 장대를 잘라서 성 안으로 들어갔다. 노나라 사람은 장대를 가지고 성 안으로 들어가는 간단한 일을 놓고 속수무책으로 궁리만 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아주 바보스럽긴 해도 착실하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다. 만약 누군가가 그에게 장대를 소나기에 지고 들어가면 된다고 말해 주었더라면 그는 장대를 자르지 않고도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불행한 것과 그가 자신과 마찬가지로 바보 같은 노파를 만났다는 점이다. 노파와 노나라 사람을 비교해 볼 때 바보스럽기는 매일반이다. 하지만 노파는 스스로 총명한 줄 알고 잘난 체하며 장대를 잘라서 성 안으로 들어가는 묘책을 내놓았다. 살다 보면 사람은 미련한 행동을 할 때가 있지만 스스로 총명할 줄 아는 사람은 더욱더 미련한 짓을 한다. 우리는 결코 노나라 사람처럼 스스로 총명할 줄 아는 사람의 말을 무턱대고 믿어서는 안 되며 스스로 총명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서는 더더욱 안 된다. 그러므로 매사에 총명한 척 미련한 짓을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야 한다. 모든 일이 아무리 분명하고 간단하더라도 지극히 당연시해서는 안 된다. 확인하고 조사함으로써 많은 불필요한 시-, 실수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당연시 때문에 웃지 못할 소동극을 벌인 미국의 한 유명한 기고가가 있다. 언젠가 그가 워싱턴에 파견되어 일하게 되었었는데 존슨 대통령 보좌관의 도움으로 백악관의 타원형 집무실을 구경할 기회가 있었다. 마침 대통령이 부재 중이라 그는 대통령 의자에 잠시 앉아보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는 가죽 의자에 몸을 기대고 앉아서 두 손을 팔걸이에 얹었다. 그때 팔걸이에는 각각 붉은색, 파란색, 녹색, 흰색 등 네 개의 벨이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속으로 이 벨들이 틀림없이 국방부, 크렘린궁, 영국 수상관저로 연결되어 있거나 혹은 인류의 파멸을 가져올 핵무기를 작동시키는 벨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음 날 그는 이 네 개의 벨과 관련해 자극적이고 긴장감 도는, 도는 글을 써서 신문에 게재했다. 어떻게 되었을까? 그의 글이 보도된 그 주에 뉴욕타임스에는 벨 네 개의 용도를 토막뉴스로 보도했다. 흰색은 우유, 붉은색은 커피, 파란색은 사이다, 녹색은 생수를 마시고 신, 싶다는 신호이다. 이 사건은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언제 어디서든 판단과 실제, 실제는 별개의 것이라는 사실을 일깨워준다. 실수를 최대한 줄이고 싶다면 으레 그러려니 하는 태도를 버려야 한다.
네, 다음은 지나친 총명은 위험한 징조이다. 지나치게 총명한 사람은 흔히 다른 사람들로부터 질시의 대상이 된다. 모종의 일을 도모하고 있을 때 그 일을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다른 사람에게 간파당하는 것을 반길 사람은 없다. 주변에 특별한 눈을 가진 사람이 없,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안전하게 지키고 감추기 위해 필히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게 된다. 역사적으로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런 예는 셀 수 없이 많았다. 진정으로 혜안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어리석음을 가장하는 방법을 택한다. 총명을 겉으로 드러내는 행동이야말로 바보나 하는 행동이다. 전국시대에 제나라의 습사미가 전성자를 만나러 갔는데 두 사람은 함께 망루에 올라 사방을 둘러보았다. 삼면으로 시야가 훤히 트여 있었지만 남쪽 면만 습마시 집의 무성한 나무가지가 시야를 가지, 가리고 있었다. 전성자는 내심 그 나무를 베어냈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습사미는 집으로 오자마자 하인을 불러 가지가 무성한 나무들을 베어내라고 말했다. 도끼를 몇 번 내리쳤을까 갑자기 습사미가 베든 것을 중단하라고 말했다. 하인이 왜 그러는지 묻자 습사미가 이렇게 대답했다. 속담에는 깊은 물속에 있는 물고기는 아는 것은 길하지 않다고 했다. 지금 전성자 어른이 장차 예사롭지 않은 큰일을 도모하려고 한다. 내가 일의 진상을 감지했다는 사실을 드러낸다면 필히 위험이 닥칠 것이다. 나무를 베지 않은 것은 죄가 되지 않으나 다른 사람의 깊은 비밀을 아는 것은 죄가 되어 크나큰 위험이 초래될 수도 있다. 그래서 나무를 잘라내지 않기로 결심한 것이다. 사람의 심리란 때로 아주 미묘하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못마땅하게 보이기 시작하면 마음속에서 일종의 배척 심리가 싹 튼다. 일반적으로는 이런 심리는 바뀌기가 아주 어렵고 설득당하기도 어렵다. 때로 자기 스스로도 이런 감정이 지나치다고 느끼지만 이를 누그러뜨리거나 제거할 방법이나 힘이 없다. 결국 자기 감정에 휘말려 끌려가게 된다. 따라서 다른 사람에 대해 못마땅해 하는 시각을 싹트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예방이 최선이다.
인간사에서 다른 사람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상황은 너무나 흔한 일이다. 상사가 부하 직원을 못마땅하게 여길 수도 있고 부하 직원이 상사를 못마땅해 할 수도 있다. 직장 동료나 친구 간에 얼마든지 이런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 특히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이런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며 심지어는 부부, 부자, 형제 간에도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공작이 동남쪽으로 날더니 십리를 배회하도다 라는 고시 공작 동남비에서 초중경의 어머니는 며느리 윤한지를 눈에 가시처럼 여겼다. 그녀는 아들의 행복도 아랑곳 없이 두 젊은 부부를 생이별하게 했고 결국 아들과 며느리가 모두 자살로 항변하는 비극을 초래했다. 어느 부서에서 고급 기술직 임원을 발탁하는데 업무상 필요와 인원 제한으로 한 여성에게 엔지니어가 발탁되지 못했다. 그녀는 이를 수긍하지 못하고 몇 번이나 부서 책임자를 찾아가서 하소연을 했다. 자신은 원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학교도 비교적 늦게 들어갔고 원래 나이가 벌써 오십사 세여서 이번에 승진하지 못하면 퇴직할 때까지 두 번 다시 기회가 없을 것이라며 자신의 처지를 구구절절 설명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이런 사정을 여러 부처와 승진 내정자에게 말하면 자신의 처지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차원에서 인원을 한 명 더 늘리거나 승진 내정자가 양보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승진 내정자는 비교적 나이가 젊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있으리라는 생각에서였다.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부서 책임자에게 적극 피력했지만 뜻밖의 결론이 내려졌다. 첫째, 기술직 임원은 업무상 필요에 의해 발탁하는 것이지 인간관계 측면을 고려할 수 없으며 또한 조기 퇴직을 임용의 전제로 삼을 수 없다. 둘째, 기술이나 업무적인 필요 성과는 상관없이 인원을 한 명 더 늘린다 하더라도 이 여성 엔지니어에게 차례가 돌아가지 않는다. 더욱이 개인의 편의를 위해 임용 원칙을 깨버릴 수는 없다. 셋째, 어느 한 사람을 배려하기 위해 이미 임용이 내정된 사람에게 양보하라고 할 수는 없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내정자에게 승진을 양보하라고 할 수는 없으며 이것은 기술직 업무의 정신과, 정신과 원칙에도 어긋나는 것이다.
부서 책임자가 그 여성 엔지니어에게 이렇게 조목조목 설명하자 그녀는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다. 그녀는 부서장이 인간적인 정이라고 눈곱만크도 없을 뿐 아니라 자신에게 선입견을 갖고 있다고 말했다. 그녀는 결국 공장장을 비롯하여 고위직 임원을 찾아다니며 읍소와 진정을 하는가 하면 부처 최고 책임자에게 진정서까지 냈다. 하지만 이 일은 그녀 뜻대로 돌아가지 않았다. 어떤 지지도 얻지 못함은 물론 부서 책임자에게 들었던 것과 비슷한 얘기만 들었을 뿐이다. 이는 그녀에게 상당한 충격이 아닐 수 없었다. 이때부터 그녀는 말수가 현격히 줄고 침울해졌으며 누구에게 자주 짜증을 내곤 했다. 그로부터 얼마 후 그녀는 큰 병을 얻어 자리에 누웠다. 그녀가 병석에 있을 때 부서 책임자와, 책임자와 동료들이 많은 관심과 격려를 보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 생긴 상처와 편견은 치유되지 않았다. 결국 그녀는 부서 책임자가 몰인정하고 자신에게 선입견을 갖고 있다는 편견과 원망을 품은 채 퇴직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원망이 그녀의 남은 생애에 따라다니며 오랫동안 고통을 안겨주리라는 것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따라서 개인의 득실 측면에서도 적당히 바보스러운 것이 일종의 총명이다. 어리숙함이 하를 비켜간다. 총명한 사람일수록 총명한 사람과의 처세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다. 또한 질시나 비난, 심지어는 총명으로 인해 목숨을 잃기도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조조는 양수의 재능을 질투하여 그를 죽였고, 수양제는 왕주의 시적인 재능을 질투하여 그를 죽였다. 수양제는 왕주를 죽이면서 뜰에 푸른 누구의 뜻을 좇아 푸름이 아닌 것을 이라는 왕주의 시구를 읊으며 너는 아직도 이렇듯 좋은 시를 쓸 수가 있느냐라고 득의에 차서 말했다. 따라서 노자 때부터 중국인들은 지혜로우나 어리숙한 척하는 이치, 다른 사람의 경시와 홀대 속에서 생존하기 위해서는 총명할수록 모자란 듯 그리고 어리숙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순임금이 아직 천자로 등작, 등극하기 전이었다. 그의 이복 동생 상은 가업을 독차지하기 위해 몇 번이나 형을 모해하려고 했다. 부친과 계모도 상만을 편애했다. 어느 날 부친과 계모가 순에게 부서진 곳간의 지붕을 고치라고 말했다.
순이 곳간 지붕으로 올라가자 그들은 사다리를 치워버리고 그를 태워 죽일 요량으로 곳간에 불을 질렀다. 다행히도 그는 커다란 삿갓을 받쳐들고 아래로 뛰어내려 겨우 위험을 모면할 수 있었다. 또 어느 날은 부친과 계모가 순에게 우물 바닥 청소를 시켰다. 그것은 아주 깊은 우물이었는데 순이 우물 아래로 내려가자 밧줄을 걷어 올려버렸다. 그리고 나서 순이 틀림없이 죽었을 것이라는 생각하며 흙더미를 쏘아 부었다. 상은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 그런데도 놀랍게 상이 순의 방에 들어가자 순은 침상에 곧게 앉아 비파를 타고 있었다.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가? 본래 그 우물은 또 다른 출구가 있어 순은 그 출구를 이용하여 목숨을 건졌던 것이다. 이번에는 상도 기급한 채 말문을 열지 못하여 자신의 행동을 부끄러워했다. 그리고 형에게 다가가서 용서를 빌었다. 그러자 순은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여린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묻지 않겠다. 전국시대 때 맹자와 제자 만장이 이 고사 속에 나오는 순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만장은 순이 바보이거나 아니면 위선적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맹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무엇이 잘못되었다는 것인지요? 두 사건에서 순은 상이 자신을 해하려고 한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어리석지 않다는 것인지요? 만장이 물었다. 어찌 몰랐다는 것이냐? 단지 순은 동생을 관용과 인자로 대한 것뿐이니라. 맹자가 말했다. 스승님 말씀에 따르면 순은 속으로 근심을 가득하면서 겉으로는 태연한 척 한 것입니다. 이것이 억지 웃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매우 위선적인 게 아닙니까? 만장이 이렇게 말하자 맹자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다. 이를 어찌 위선이라 하느냐. 상은 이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후회하고 있는데 순이 어찌 기쁘지 않겠느냐. 이는 위선이 아니라 도량이 크고 관대하다 해야 할 것이다. 명나라 대종 때 강동부사 한홍이 전국을 다니며 왕명을 수행하고 있었다. 강서지방에 도착했을 때 어느 날 요, 요년왕의 동생이 예고도 없이 왔다는 전가를 받았다. 한홍은 병을 빙자하여 왕야에게 잠시 기다릴 것을 청하고 한편으로 급히 사람을 보내어 삼시를 부르고, 아, 삼사를 부르고, 예, 삼사는 명나라 때 각 성의 군정을 관장하는 도지휘자, 행정의 포정사, 사법의 안찰, 안찰사를 통찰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흰 참나무로 만든 판자 몇 개를 구해오도록 시켰다. 이렇게 서둘러 지시한 후 한홍은 달려나와 땅에 엎드리며 왕야를 맞이했다. 안으로 들어가 자정하기가 무섭게 왕야는 자신의 형 요영왕이 반정을 도모하고 있다는 말을 늘어놓았다. 한홍은 짐짓 기병이 나서 말이 잘 들리지 않는 채 하며 왕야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를 글로 써줄 것을 청했다. 왕야가 종이를 가지고 오라고 하자 한홍은 하인에게 흰 참나무 판을 가지고 오라고 했다. 왕야는 나무판에 내용을 상세히 적은 후 자리를, 자리에서 일어났다. 한홍은 이런 상황을 조정에 보고했다. 황제는 흠차 대신, 네, 흠차 대신은 중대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 황제를 대신하여 파견되는 관리라고 합니다. 흠차 대신을 파견하도록 조사토록 했지만 요년왕이 모반을 꾀했다는 어떤 증거도 찾지 못했다. 이때 요년왕 형제는 이미 하해를 한 후로서 왕야는 형이 모반을 꾀한, 꾀한다는 말을 한 적이 없다고 잡아뗐다. 흠차 대신이 한궁으로 돌아와 이를 보고하자 조정에서는 즉시 즉각 친왕을 모함했다 하여 한홍에게 가세, 죄인의 목에 씌우는 칼과 발에 채우는 사슬을 씌워 하옥시키려고 했다. 그러자 한홍은 왕야의 친필 나무판을 보여줌으로써 모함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겉으로 볼 때 순임금과 한홍은 모두 어리숙하고 바보스러운 듯하다. 하지만 실제로 그들의 행동은 총명한 사람의 어리석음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주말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ood day.